우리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고 정문용 권사님 천국 환송 예배 드리겠습니다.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찬송 부르다가 아이정으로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.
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.
100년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영원한 지옥에 가서 영원한 고통 가운데 산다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. 비록 이 땅에서 어렵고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 영혼이 저 천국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산다면 그것은 복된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의 모습과 같다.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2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. 12문은 12진주니 가장으로서 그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고 한평생을 사셨을 것입니다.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 품에 안겨서 영생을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. 이 땅을 사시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내주하심과 인도하심이 비록 아버지를 떠나보내고 아버지를 떠나보내며 이별의 슬픔 가운데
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유가족들이 이 말씀을 새기고 남은 생애 동안 우리 아버지를 다시 천국에서 만날 때까지 저희들이 신앙생활을 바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또 기도해 주신 장성규 장로님, 또 은혜로운 찬양으로 우리 소망 해주신 소망 찬양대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들이 이제 식사를 준비했는데요. 식사를 하시고 또 오늘 또 부흥회가 시작되는데 교회에서 많은 은혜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